로보컵 대회를 딱 나갔는데 어마어마한 로봇들이 막 쫙 펼쳐지고 막 뛰어다니고 있는 거죠. 야, 내가 미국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미국도 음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오히려 내가 정말 잘하고 내 색깔이 있는 걸 잘 쓰여질 수 있는 곳을 찾아나가는 게 글로벌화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경쟁력을 갖고 있는 걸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최대 다수의 경험을 해보고 거기 중에서 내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발굴을 해나가는 게 글로벌 사회에서 경쟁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일곱 살 때 창업을 해서 이제 곧 성인이 되는 게 얼마 남지 않은 주식회사 칠명바이오 대표 공희준입니다. 저희 회사는 곤충이 먹는 사료로 시작을 해서 곤충에 관련한 모든 것을 해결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반려동물이 먹는 사료 시장에 진출을 했고 오이엠 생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노마드 박혜린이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처음으로 휴대용 크기의 수력 발전기를 만들어서 현재 미국, 유럽의 캠핑 아웃도어 시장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피씨나 스마트폰이 보급돼서 세상을 바꿨던 것처럼 발전을 할 수 있는 제품을 개인화해서 보급화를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로봇공학과 한재권 교수입니다. 저는 로봇 만들어요. 로봇 중에서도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인간형 로봇들을 개발해서 어디에다 쓸까를 항상 고민하고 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축구하는 로봇에 많이 빠져 있어요. 인간의 월드컵 우승팀을 이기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세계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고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모였잖아요. 본인들은 어떻게 세계로 한 발 한 발 나아갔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계기는 학교에서 뭐 선진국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걔네는 왜 선진국이지가 궁금해서 캐나다로 배낭여행을 갔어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 기술, 산업 그런 걸 보니까 와, 진짜 우리랑 되게 다르구나. 우리는 만들어진 걸 따라하는 산업이었다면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을 보니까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는 못하고 저 사람들은 해내지? 라는 질문을 처음 했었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물어보면 다들 독서 열심히 하고 캠핑 가고 운동 좋아하고 그게 다 공통적으로 자신에 대한 탐구를 기본적으로 단단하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다 보니까 나는 뭘 잘하고 저 사람은 뭘 잘하고 서로가 그걸 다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때 처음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두 번째는 스물한 살 때 인도에 배낭여행을 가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게 당연하지 않은 곳이 있고 그게 정말 많구나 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라는 사람의 틀이 진짜 그때 깨졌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었어요, 인도에서?
전기를 없이 쓰는 사람들이 있구나. 나는 불이 꺼진다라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사건에 가까운 아주 드문 일인데 이 사람들은 정전이 되는 게 굉장히 잦은 일이고 전기가 없어서 못 쓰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앞으로 이 일을 내가 꼭 해봐야겠다고 생각한 계기.
음. 음.
로보컵이라는 대회가 있어요. 로봇들끼리 축구하는 대회인데 제가 그 대회를 처음 나간 게 박사 과정을 하던 때였어요. 저는 그냥 연구실 안에서 제 로봇만 만들고 야, 이 정도면 잘 만들었지 막 이러고 있는데 로보컵 대회를 딱 나갔는데 어마어마한 로봇들이 막 쫙 펼쳐지고 막 뛰어다니고 있는 거죠. 야, 내가 미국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미국도 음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다양한 것들을 내가 못 봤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상이 얼마나 큰지 딱 접하고 충격을 받은 거네요.
거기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 자체, 내가 경험하는 그 자체가 글로벌화 되는 거였어요.
음.
바르셀로나에서 Four Years From Now라는 스타트업들을 모아놓고 페어를 하는 곳이었는데, 저는 전시자로 곤충이 먹는 사료를 가지고 나갔는데 한국에서는 곤충을 보통 굼벵이를 많이 키우잖아요.
네.
저는 굼벵이가 당연히 세계마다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나갈 때만 하더라도 이게 무슨 경쟁력이 있을까 하고 나갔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한국 사람들은 곤충이라고 하면 약이라고 먼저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근데 세계에는 그런 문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곤충이 고단백 고칼슘이다라는 건 경쟁력이 없는데 이 곤충은 간에 좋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왜? 라고 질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딱 경쟁력을 봤어요.
인기 좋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그 굼벵이는 한국에서만 사는 토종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효과가 있는 게 확실하고 우리가 사료를 만들어서 줄 수 있다면 유럽에서도 키워보고 싶은데 혹시 수입 좀 해다 줄 수 있냐라고 해가지고 제가 컨택도 해본 적도 있고 생각보다 <laughs> 괜찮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경쟁력을 갖고 있는 걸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최대 다수의 경험을 해보고 거기 중에서 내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발굴을 해나가는 게 글로벌 사회에서 경쟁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계 시민으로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게 뭘까요?
한국이 영어 교육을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쵸.
생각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영어를 잘하지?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 영어를 잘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걸 전달할 수 있는 도구로서 영어를 배워야 되는데 영어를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실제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음.
세계시민 이런 것도 사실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나에 대한 고민이 단단해져야 되고 그게 확장이 되면서 세계로 나가야 맞는 거지, 처음부터 세계 시민이 되자라는 건 사실 네,
음.
넌센스죠.
음.
음.
네.
<laughs>
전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음.
내가 어떤 사람들과 친하고 싶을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잖아요. 바다 건너가면 뿔 달린 사람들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음.
다 똑같기 때문에 국경을 넘어서 그 사람만의 개성이 딱 드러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가까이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인이 된다는 거는 세계인들에게 더 친해지는 사람이 된다는 거고, 그렇다면은 우리가 스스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명확히 보여줄 수 있을 때 세계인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더 같이 일할 기회를 만들어주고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 스스로가 세계고 나를 정확하게 정의하는 것이 세계인이 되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다 연결된 세상에서 누구나 넓은 시야를 갖고 뛰어놀고 싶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안에서 살짝의 두려움이 있거나 아니면 좀 막연하기 때문에 고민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네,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옆에서.
자, 네, 네, 맞습니다. 최근에 기말고사 보면서 사회 관련 책을 봤는데 막 세계 시민으로 성장에 대한 파트가 되게 비중 있게 나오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그 세계 시민으로 성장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사회에서 되게 넌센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최근에 곤충이 들어간 사료를 중국으로 수출을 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식용곤충의 수요가 떨어져 가고 있고 반대로 중국 같은 데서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중국으로 제품을 보내는 거고, 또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가 카카오 스토리하고 살진 않잖아요.
음. 음. 음.
페이스북하고 인스타하고 다 외국 기업인데 자연스럽게 융합이 될 수밖에 없는 세대에서 오히려 세계 시민이 되라라는 건 정말 넌센스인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도 우리가 하나의 롤모델을 정해서 이렇게 사는 게 좋은 삶이고 성공적인 삶이다가 더 이상은 통용되지 않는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걸 찾으면 그게 한국이건 미국이건 어디에서건 쓰일 곳이 분명히 있어요. 글로벌한 시장으로 진출을 한다라는 게 내가 여기서 성공을 해서 수출을 하고 진출을 하는 측면도 있겠지만 지금부터는 오히려 내가 정말 잘하고 내 색깔이 있는 걸 잘 쓰여질 수 있는 곳을 찾아나가는 게 글로벌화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무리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음.
결국 모든 것의 시작은 네, 네.
자신 안에 있다. 네.
음.
거기다 이제 플러스해서 저 같은 경우는 로봇 만들어서 전 세계에 나가서 발표가 되고 다른 로봇들과 비교되고 자극도 받고 뭐 이랬습니다. 그러면 그 장면만 보고 있으면 되게 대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거까지 해냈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요, 착각이에요. 왜냐면요, 기본으로 돌아가서 하나하나 보면요, 제가 어렸을 때 만들었던 모터에 그냥 바퀴 끼워서 굴렸던 미니 자동차랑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다 같은 거에서 시작을 하는 거고 조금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것 뿐입니다. 아이스크림 먹다가 하드 나오면 버리는 게 아니라 그거 갖고 뭔가 만들 생각을 했던 그 순간이 제 로봇을 만드는 그 순간이거든요. 이 경험을 하느냐 안 하느냐, 자기의 꿈을 만들어내느냐 아니냐의 갈림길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주어진 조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해냈다면 그게 아무리 가치 없는 것이라도 굉장한 일을 해낸 겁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믿어주고 응원을 해줘야 돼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불확실한 거에 미리미리 좀 배팅을 하게 만들었잖아요. 언제 쓸 줄 모르니까 그래도 해두면 좋다 하면서 뭐 영어 하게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본질적인 게 되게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영어라 그렇죠.
살면서 그냥 자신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는 반드시 배팅을 해야 되는 분야인 거잖아요. 그걸 먼저 하고 불확실한 거에 있어서는 그냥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하나씩 자기가 배팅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 또 이제 개성 있는 내가 만들어지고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좋은 이야기 많이 한 것 같네요. 네. <laughs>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